오늘의 성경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좀 길지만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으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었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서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것을 결박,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아, 사울이 구원을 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구원을 받다라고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사울은 뭐 아, 나중에 어, 이 성경에 신약 성경의 여러 어, 서신서들을 음, 어, 이렇게 기록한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 바로 사울이죠. 그 사울의 구원받는 과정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어, 배우기를 바랍니다. 어, 초대교회 시대에 이 교회의 위기가 닥쳤죠. 음, 스테판의 그 착한 일을 오히려 뭡니까? 스테판은 그 착한 일로 인해 거짓 증인들을 산 어, 자유민들에 의해서 자유인들에 의해서 어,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돌로 침을 받게 되죠. 어, 그리고 또 뭡니까? 어, 그런 위기 가운데 에, 교회는 오히려 그 악한 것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심으로 이제는 뭡니까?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이 들어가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 또 아프리카로 그 복음은 퍼져나가게 됩니다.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그 뜻을 악한 것들이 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경이 점점 더 넓어, 넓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판 집사의 순교 후에 교회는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더 많은 곳으로 복음을 확대시켜 나가며 하나님 나라가 어, 성장해 나가고 있는 그때에 스테판 집사가 순교할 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옷을 지켜주고 그 후에도 뭡니까? 교회를 전멸하기 위해 남녀 성도들을 끌어다가 옥에 가두던 청년 사울은 더 여전히 뭡니까? 주의 제자들을 잡는데 여전히 뭡니까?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아주 적극적으로 뭡니까? 기독교인들을 찾아내고 잡아가고 박해를 하는 거죠. 아주 막 열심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어요. 사울은 교회를 박해하는데 적극적으로 활동하는데 정말 뭐 선을 넘을 정도로 막 뭡니까? 엄청난 거예요. 이 사람은 대제사장에 찾아가서 다메섹 회당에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신청하게 됩니다. 그 공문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올 수 있는 그런 공문을 대제사장이 자기 스스로 가서 요청을 하는 정도입니다. 사울은 참으로 뭡니까? 교회를 박해하는데 열심을 다하고 또한 뭡니까? 끈질긴 사람입니다. 지금 최 하나님의 뭐 적으로 대적하는데 최고로 뭡니까? 강력하게 하나님을 지금 대적하고 있는 위치에 사울은 서서 살기등등하게 지금 기독교인을 어, 찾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대제사장으로부터 그 공문을 받아냈겠죠. 그래서 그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가지고 갑니다. 그곳에서 기독교인들을 잡으려고 하겠죠. 그런데 사울이 가는 그 길에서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홀연히, 갑자기라는 뜻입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사울을 둘러 비춥니다. 아주 신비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도 놀라서 땅에 엎드립니다. 땅에 엎드려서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자신을 비추니까 사울은 땅에 엎드립니다. 그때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이 대답합니다. 주여 누구십니까? 물으니까 대답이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사울의 주여 누구십니까? 라는 물음을 통해 우리는 뭡니까? 지금 사울은 누구를 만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철저히 부정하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뭡니까? 신성모독이라 하여 잡아서 죽이고 있는데 지금 자기가 그렇게 어, 부인하고 싶은 거짓말이라고 주장하는 그 사실이, 그것이 뭡니까? 사실로 지금 자기 눈앞에 어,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빛으로 음성으로 사울을 찾아오신 겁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사울은 뭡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완전히 확실하게 지금 알게 되는 거예요. 왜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 부분인지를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뭡니까? 기독교 그리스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할 때는 뭡니까? 열심을 다해 기독교인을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던 사울인데 지금 뭡니까? 기독교의 핵심인 이 부활이 자기 눈앞에 뭡니까? 확실하게 뭡니까? 사실로 드러나니 이제는 뭡니까? 사울이 뭡니까? 자신이 잘못했다는 걸 확실히 알겠죠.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열심이 뭡니까? 잘못된 걸 알겠죠. 정말 신비한 일이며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와 예수님을 지금 뭡니까? 일치시키고 있죠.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박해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과 교회를 박해하니 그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자신을 박해한다라고 완전히 교회와 성도와 예수님은 뭡니까? 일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교회의 박해를 자신의 박해라고 보십니다. 예수님은 성도의 박해를 자신의 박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박해하는 것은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든든해지죠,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해서 우리를 박해할 때 저들은 뭡니까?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예요. 우리를 박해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예요. 든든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사울에게 시내 즉 다메섹 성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그곳에서 사울이 앞으로 행할 일을 말해줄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지금 다메섹으로 갈 때는 사울 혼자만 가는 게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같이 일행들이 있었겠죠. 같이 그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잡아갈 사람들이 같이 갔겠죠. 같이 가던 사람들은 그런데 이 지금 사울이 겪고 있는 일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있어요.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그냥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신비한 일이 벌어지는데 소리만 들어도 사실은 뭡니까? 신비하죠. 근데 이들은 그 소리를 들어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이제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울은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뭐 연결시키는 거 아닌가, 왜 사흘 동안인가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이 사울도 뭡니까? 사흘 동안 이 못 보고 그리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이 상황에서 완전히 부활하듯이 완전히 사울은 옛사람과 다른 사람으로 탄, 거듭나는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 수치적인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울은 뭡니까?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빛과 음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지금 눈이 안 보이고 그래서 뭡니까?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흘을 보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랄까요, 사실. 예수님이 가짜라고 믿으며 주의 제자들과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뭡니까? 뭐, 어, 막 이렇게 교회를 핍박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가 피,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내가 부활한 예수다라고 등장하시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깜짝 놀라겠죠. 그때 다메섹에는 또 누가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나, 아나니아라는 이 성도가 있었어요. 같은 이름이지만 아나니아 삽비라에 나오는 그 뭡니까? 성경을 거슬렀던 그 부부의 이름과 같지만 다른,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그 성도가 있었는데 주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또 부르십니다. 아나니아가 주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이런 주의 부르심에 우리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그 사람이 지금 기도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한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자신이 와서 안수하여 눈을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뭐 예수님이 보여주셨겠죠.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자신한테 와서 어, 안수하여서 자신이 눈이 다시 보게 하는 것을 이 사울에게 예수님은 보여주시고 아나니아에게는 그 사람이 기도하여 그런 것을 보았다. 그러니 이제 가서 안수해 주다, 주라고 지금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환상도 주님이 기도한 사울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아나니아에게도 지금 환상으로 나타나서 말씀하시며 아나니아에게 뭡니까? 사울에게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의 역할은 뭡니까? 가서 사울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 아나니아의 역할이에요. 주님의 명령에 아나니아는 뭡니까? 사실 두렵겠죠. 왜냐하면 아나니아가 사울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사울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아나니아가 들은 이 사울의 이야기는 기독교인에게 끔찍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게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는 것을 들었고 지금 다메섹으로 오고 있는 이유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 받아서 그 일을 행하려고 오기 때문에 아나니아는 환상 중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예수님이 사울에게 가라고 할 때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환상 중에 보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인지 아니면 사탄이 주시는 환상인지 우리 헷갈릴 수 있지 않습니까? 두려운 거예요. 지금 뭐 북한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 이런 얘기를 들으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 사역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얼마나 두려울까? 저는 뭐 그분들 진짜 목숨을 걸고 하시는 그런 분들 보면 정말 엄청난 뭡니까? 또 하나님이 그릇으로 그들을 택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두려운 거예요. 망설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끔찍해하는 아나니아에게 주님은 뭡니까? 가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우리는 뭡니까? 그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그 길이 어떤 길인가는 우리, 우리가 뭡니까? 가늠할 수 없습니다. 평탄한 길도 있고 고난의 길도 있지만 주와 함께 가는 길이라면, 우리는 또 주께서 명하신 길이라면 순종하면서 그 길을 가는 거죠. 끄름직해 하는 아나니아에게 주님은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정하기, 전하기 위해 예수님이 택하신 예수님의 그릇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사울은 하나님이 택했다는 거죠. 지금 사울의 이 구원받아가는 이 과정도 보면 사울이 지금 구원을 애걸복걸하거나 사울이 어떤 노력을 해가지고 구원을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도 우리가 능력에 뛰어나거나 내가 착하게 살았거나 내가 뛰어난 뭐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뭡니까? 찾아오시고 만나주게 하신 거예요. 사람을 보내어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사울의 구원처럼 우리의 구원도 사울의 뭡니까? 공로가 하나도 없이 사울이 지금 하나님께 택함 받으며 구원받듯이 우리 또한 우리의 어떠한 공로도 없이 오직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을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을 두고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 하나님이 택하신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앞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주께서 사울에게 보여줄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울은 정말 하나님께 특별히 택함을 받았고 그의 사명을 위해 고난받을 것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사울의 택함이 이 고난을, 사울은 주의 일을 할 때 자신의 고난을 벌써 이미 뭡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걸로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나니아는 순종을 합니다. 아나니아는 주께 순종하여 사울이 머물고 있는 집으로 들어가 사울에게 안수를 합니다. 형제 사울에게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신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뭔가 약속이 다 돼 있는 것처럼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가고 사울은 또 아나니아를 뭡니까? 집 안으로 들려드리고 그리고 안수받고 서로가 뭡니까? 뭔가 약속이 다 돼 있어 착착착착 맞아가듯이 하나님은 뭡니까? 아나니아와 사울을 이렇게 뭡니까? 만나게 하십니다. 아, 아나니아가 안수하니 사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며 즉시 다시 보게 됩니다. 사울은 일어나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제 거듭나는 거죠. 완전히 새 사람이 죄인에서 뭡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대적한 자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옛사람은 죽고 이제 새로운 뭡니까? 성도로 어, 태어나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을 받은 거예요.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 것처럼 우리들의 영안의 눈을 어둡게 하고 주님을 온전하게 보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그 비늘들도 우리의 눈에서 벗겨지기를, 완전히 제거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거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는 그런 모든 잘못된 우리의 눈을 막고 있는 이 비늘이 사울의 비늘처럼 완전히 벗겨져서 우리도 정말 온전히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을 온전히 잘 믿을 수 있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이제 사울은 음식도 못 먹었다 그랬죠. 이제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을 먹으니까 다시 강건해집니다. 이제 시력을 회복하고 몸도 뭡니까? 음식을 먹음으로 해서 이제 다시 강건해집니다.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주의 제자들과 며칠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뭡니까? 이제 변한, 거듭난 사울은 즉시 뭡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즉시 회당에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전파합니다. 복음을 전파합니다. 이때까지는 예수가 아들 되심을 말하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람이 사흘 만에 이제는 뭡니까? 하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라는 것을 뭡니까? 전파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뀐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사람이 이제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을 통로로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완전히 바뀐 인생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어, 벌어지는 거죠. 사울이 이렇게 막 복음을 전파하니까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사람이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다메섹에 온 목적도 예수를 믿는 사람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어가려고 온 것인데, 그런 사울이 예전의 사울과 완전히 반대로 오히려 자신을 멸하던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람들이 정말 황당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들이 막 의심을 하든 어쩌든 하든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완전히 당혹하게 만듭니다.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 반대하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성하는 사람으로 당황스럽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마치 뭐 유, 유명한 무당이 갑자기 회심하여 법당 다 버리고 예수를 증거한다면 그 사람이 유명한 무당일 때 아는 사람들은 뭡니까? 당황하겠죠. 어쩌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저보면 놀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뭡니까? 예수 믿는 교회 다니는 애들하고 말싸움을 막 하고 이랬던 제가 이제는 목사가 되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 증언하는 사람이 된 것을 보면 엄청나게 아, 놀랄 거예요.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결국은 뭡니까? 기독교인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거기에 가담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렇게 회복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우리가 예수를 알기 전에 예수를 믿지 않을 때는 어떤 삶을 살았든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뭡니까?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모르고 인생을 뭡니까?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완전히 변화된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박해하던 사울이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사울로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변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나는 오늘의 신기한 본문이에요. 정말 좀 신기하죠. 뭐 빛이 내리고 아주 극적으로 지금 구원을 받죠. 정말 어, 막 이런 일들이. 근데 이 일이 정말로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세요? 제가 믿지 못해도 사울의 변화된 삶이 사실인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 사람의 삶이 바뀐 삶이 아 정말 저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셔서 빛으로 음성으로 이 사람을 만났구나. 그렇지 않고서야 사흘 만에 저렇게 확 바뀔 수가 있겠습니까? 변화된 사울상. 앞으로 우리가 사울이 지금 바울의 이름으로 막 이렇게 어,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나가고 순교하는 과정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성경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뭡니까? 아, 정말 사울은 예수님을 만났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뭡니까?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후 예수의 제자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은 완전히 반대로 평생을 예수를 증거하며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든 고난을 감당하며 최후에는 순교하는 삶을 사는 사울의 삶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뭡니까? 아, 정말로 사울은 예수님을 만났구나라는 것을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어떤 사람도 거짓된 것 때문에 자기 목숨을 거는 사람은 없거든요. 저 거짓된 것을 위해서, 거짓을 지키, 그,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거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울을 통해 저는 뭡니까? 아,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살아계심을 더욱더 확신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정말 계시지 않다면 오늘 본문과 같이 이런 극적으로 사람이 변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 정말로 예수님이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울을 이렇게 만나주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더욱더 확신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주께서 택한 사울의 회심과 구원을 배우면서 참으로 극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의 구원도 사울만큼이나 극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모두 뭡니까? 사울만큼이나 극적인 서, 어, 상황입니다. 사울만큼 우리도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우리는 그 기적과 같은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 어, 경, 겪게 된 사람들로서 이제는 뭡니까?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울만큼이나 극적인 상황으로 우리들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키며 구원하셨다는 것을 알고 믿으며 정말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다메섹으로 주의 제자를 잡아오려고 했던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배우며 예수님을 만난 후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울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하느님의 아들 되시고 그리스도 되심을 더욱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도 사울을 구원하신 것과 같은 극적인 구원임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다메섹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언한 사울처럼 우리도 구원받은 성도로 이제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영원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사울처럼 주의 일을 위해 택함받은 주의 그릇이 되게 하옵시고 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어린 아영이를 기억하셔서 아버지 악한 그 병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깨끗이 낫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 일로 그 모든 가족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